다, 개.
개소리! 아, 네. 안녕하세요, 도쟁이 여러분. 에? 지금 뭐하고 있냐고요? 코 파면서 말하고 있는데요? 왜요? 욕하고 싶어요? 에이, 그러면 욕 좀 해주세요. 야, 개새끼야, 병신아! 아, 키모띠 너무 좋아 좋아. 제가 옛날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. 옛날에 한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. 그 청년은 토치같이 생겼어. 아주 존나 잘생겼다는 소리야. 아무튼 그 청년은 앞이 보이지 않는 험난하고 무서운 T-익스프레스를 탄 거야. 그것도 아이스크림을 들고. 쿠앤크 맛있짱. 그래서 어떻게 되겠어? 아이스크림을 들고 롤러코스터 탔는데 결과는 나도 잘 모르겠지만 예측은 할 수 있잖아. 예측은. 욕 오지게 먹었겠지. 뒷좌석 어깨 형님이 내 쿠앤크와 키스해버려서 그만 키모띠 해버려서 내 입에서 키모띠가 나오게 해버릴 수도 있지. 이게 뭔 말이냐고? 욕하고 싶죠. 욕하고 싶으면 해요. 이 병신아, 장애인 새끼. 앙, 키모띠 넘나 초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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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크림도 맛있긴 한데 저는 쿠앤크가 좋더라고요. 뭔가 아이스크림 속에 있는 그 쿠키, 그 쿠키가 너무 좋아. 수많은 밀크에 가려진 쿠키, 마치 토치처럼. 인정? 이제부터 자막 엄청 작게 할 테니까 자막에 집중하던가 제 목소리에 집중하던가 하세요. 뭐요? 제 발음이 안 좋아서 뭔 말하는지 모르겠다고요? 알아서 해석하고 알아서 들으세요. 뭐요? 또 욕하고 싶다고? 이제 그만하자. 토치 너무 욕 많이 먹었다. 더 해도 되긴 한데 기다려. 생각 좀.